퇴사한 엠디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최신 아이패드 라인업을 영상 하나로 깔끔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스펙이나 벤치마크 이런 수치를 알려드리는 리뷰도 좋지만 제 영상에선 실사용 유저의 찐 후기, 일반인 관점에서 느낀 점을 중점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아이패드 프로를 살지, 새로 나온 에어 엠쓰리를 살지, 아니면 가볍게 미니를 사는 게 좋을지 아이패드 구매 전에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문제죠. 자, 영상 끝까지 보시면 성능, 활용도, 가격까지 여러분 머릿속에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가장 먼저 소개할 제품은 아이패드 기본형 십일 세대입니다. 사실 아이패드 십일 세대는 이름은 기본형이지만 그 성능과 활용성은 기본이라기엔 좋은 스펙입니다. 솔직히 다른 분들 의견이 다를 수 있겠지만 일반인 입장에서는 기본형만 있어도 부족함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일반인 분들도 고사양 게임, 작업을 하시겠지만 사실 그건 태블릿보다는 노트북이나 피씨가 더 적합합니다. 애초에 태블릿은 소비용, 피씨는 생산용에 타겟팅되어 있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유튜브나 넷플릭스 같은 영상 시청부터 게임, 사진과 영상의 간단한 편집, 필기, 인터넷 강의까지 우리가 아이패드로 할 수 있는 거의 모든 작업이라면 십일 세대 기본형으로도 충분히 해낼 수 있는 기반을 갖추고 있어요. 거기다 이번 십일 세대 모델은 색상까지 정말 예쁘고 다채롭게 나와서 디자인 측면에서도 큰 만족감을 줍니다. 그래도 이 모든 장점을 압도하는 최고의 매력은 바로 오십만 원대라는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대신 옵션에서 용량을 늘리면 가격은 팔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는데요. 그래서 고민 없이 가장 기본적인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용량을 높이면 차라리 아이패드 에어나 아이패드 미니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델로 가는 것이 훨씬 합리적이기 때문이죠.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고급 모델들에 비해 디스플레이 주사율 아쉽고요. 기본 옵션의 저장 공간도 다소 아쉬울 수 있으나 클라우드 활용이나 필요시 외장 저장 장치로 보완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제품은 누구에게 가장 어울릴지도 말씀드릴게요. 초중 고등학생이나 대학 신입생 여러분들에게 잘 어울립니다. 학생들은 부모님이 사주시는 경우가 많고 알바로 열심히 모은 돈으로 아이패드를 구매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 가격이 정말 큰 고민일 수밖에 없어요. 이때 성능, 주사율, 용량, 화면 사이즈 같은 디테일한 사양까지 따지기 시작하면 가격이 계속해서 올라가기 마련이고 결국 아이패드 프로에 각종 액세서리까지 더하면 이백만 원이 훌쩍 넘어가니까요. 애플의 기본형을 추천드리고요. 애플의 생태계는 이용하면서도 영상 시청 같은 가벼운 작업만 하는 분들도 십일 세대 기본형이 아주 잘 어울린다 볼 수 있겠죠. 가성비로 승부하는 아이패드 기본형 십일 세대, 다양한 이유로 현명한 소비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기본형으로 구매하시길 적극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바로 아이패드 미니입니다. 휴대성과 가성비를 동시에 잡고 싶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보세요. 팔 점 삼 인치의 사이즈는 크고 작은 가방은 물론이고요. 한 손으로도 들 수 있고 외투에도 넣을 수 있으니까 휴대성만큼은 최고입니다. 그만큼 태블릿을 자주 사용하게 되고, 즉 투자한 만큼 뽕을 뽑기 좋다는 말이죠. 아이패드 미니는 이름처럼 미니라는 특징에서 장점과 단점이 동시에 나옵니다.
A 십칠 Pro 바이오닉 칩셋과 팔 기가 메모리, 백이십팔 기가 기본 용량을 갖추고 있고 화면은 팔 인치대로 작고 가볍고요. 하지만 학생분들 또는 작업용으로 쓰는 분들이라면 휴대성 하나만 보고 미니를 구매하는 걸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작은 사이즈로 인해 문서 작업이나 필기에서 오히려 작업 효율이 떨어질 수 있거든요. 대신 이 모델은 게이밍을 즐기거나 출퇴근 시 대중교통을 이용하며 콘텐츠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소파나 침대에 누워 아이패드를 들고 게임하거나 영상을 볼 때 일반 아이패드는 부담스러울 때가 많지만 아이패드 미니라면 그런 걱정이 없죠. 전자책, 웹툰 감상이나 모바일 게임하는 분들께도 추천드리고요. 아이패드 미니는 cellular 모델을 특히나 추천하곤 하는데요. 기본형이 육칠십만 원 정도, cellular 모델이 이십만 원 정도 더 비싸거든요. Cellular 모델이 휴대하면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바로 인터넷까지 사용할 수 있어서 cellular 모델을 써본 분이라면 엄청나게 만족도가 올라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대신 와이파이 모델과 cellular 모델의 할인 여부에 따라 이십만 원 이상 차이가 나면 가성비가 떨어지니까요. 구매하는 시기에 따라서 이십만 원 이상의 가격 차이라면 와이파이 모델을 추천드리고 이십만 원 미만의 가격 차이라면 cellular 모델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아이패드 미니 작은 크기임에도 하드웨어 스펙도 좋고 활용도가 정말 좋은 제품이니까요. 태블릿을 자주 휴대하는 분들, 매일 사용하는 분이라면 저는 아이패드 미니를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휴대성과 성능 두 가지 모두를 갖춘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다음은 아이패드 에어입니다. 인기만 따지자면은 에어가 가장 선택을 많이 받고 있죠. 가격부터 성능까지 밸런스가 정말 좋은 제품이라 만능 엔터테이너 같은 모델입니다. 다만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데요. 아이패드 에어는 엠쓰리 칩셋과 팔 기가 메모리를 기본으로 십일 인치와 십삼 인치 두 가지 사이즈를 제공합니다. 기본 옵션은 팔, 구십 선에서 판매되고 있고요. 육십 헤르츠 주사율에 오백 니트 밝기, 사백육십 그램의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패드 에어는 반사 방지 코팅과 뛰어난 디스플레이, 가로형 카메라까지 탑재되어 있어서 재택근무나 팀플, 디자인, 드로잉, 필기 등 특정 목적이 뚜렷한 분들에게 특히 추천합니다. 프로 수준까지는 아니어도 디스플레이 품질이나 애플 펜슬의 활용성 면에서 기본형보다 확실히 업그레이드된 경험을 제공해요. 물론 영상 시청 같은 라이트한 목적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고 말이죠. 좀 더 나아가서 경량 노트북 대용으로 손색 없는 성능과 기능을 가졌습니다. 필요하면 스마트 키보드나 마우스를 연결해 문서 작성 작업도 가능하고 맥북을 쓰는 분들이라면 생산성 보조 수단으로서도 에어는 충분한 스펙을 제공합니다. 자, 이 중에서 가장 추천드리는 모델은 십일 인치 기본형이나 필요에 따라 용량을 업그레이드한 모델입니다. 십삼 인치 모델은 개인적으로 그리 추천드리진 않는데요. 에어의 가장 큰 단점, 육십 헤르츠라는 한정적인 주사율입니다. 그래서 큰 화면에선 육십 헤르츠 주사율이 더 끊긴다고 느껴질 수 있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미니와는 다르게 아이패드 에어는 cellular 모델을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유는 단순해요. 에어 cellular 모델의 가격이 아이패드 프로 기본형과 비슷해지기 때문이죠. 이 가격이라면 그 돈씩 프로 기본형을 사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드니까요. 에어는 깡통 그대로 썼을 때 매력이 가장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리해볼게요. 타이방미인 같은 아이패드 에어, 실제로 써보면 작업이든 엔터테인먼트든 두루 소화하면서도 무게나 가격 부담은 프로보다 적은 황금 밸런스가 느껴집니다. 목적에 맞게 현명한 선택을 한다면 만족도 가장 높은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길게 말할 것 없이 끝판왕 스펙이죠. 맥북의 최강 성능을 자랑하는 엠포 칩셋을 탑재했어요. 예를 들어 프로크리에이트로 고해상도 그림을 그리고 백그라운드에서 동영상 인코딩을 해도 쾌적한 정도입니다. 십육 기가 메모리, 이백오십육 기가 기본 용량, 페이스 아이디 지원하고요. 십일 인치 모델은 백사십만 원대부터 십삼 인치 모델은 백팔십만 원대부터 시작합니다. 드디어 육십 헤르츠의 지옥에서 벗어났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주사율과 최대 천육백 니트 밝기를 지원하는 tandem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는 정말 감탄을 자아내죠. 수치로 봐선 감이 안 올 테지만 그냥 실제로 사용해보면 화면 전환도 정말 부드럽고 애플 펜슬로 필기할 때 종이 위에 펜으로 쓰는 듯 자연스럽고 오엘이디의 풍부한 색감과 밝기는 사진, 영상 편집이나 감상용으로도 최고예요. 특히 사백사십사 그램이라는 무게도 장점인데 성능은 더 좋은데 에어보다 가볍습니다. 가격은 상관없으니 최고 사양을 원한다는 파워 유저 혹은 스스로에게 줄 특별한 선물을 찾는 분, 그리고 업무나 창작 활동에 있어 아이패드 활용도가 매우 높은 사용자, 노트북이나 피씨가 아니라 아이패드로 사실상 노트북 대체제로 쓰이는 경우 아이패드 프로를 쓰시면 좋겠고요. 항상 최신 기술을 쓰고 싶은 분들도 있죠. 저 포함해서 이런 분들은 통장이 비어도 일단 사봐야 하거든요. 감성의 영역에 계신 분들도 구매할 수 있겠고요. 디지털 드로잉이나 쓰리디 작업, 포케이 영상 편집 등 전문적인 작업을 하는 분들도 많이 프로 모델을 쓰고 계실 겁니다. 취미 또는 전문가급에서 많이 쓰이는 모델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총 정리해보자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일반인 분들에게는 프로 모델은 오버스펙입니다. 대부분은 십 세대 일반 모델, 좀 더 욕심내면 에어만 되어도 성능의 부족함은 없을 거예요. 대신에 가격이 상당히 높지만 값어치는 충분히 하는 제품이긴 해요. 이 제품 딱 하나의 단점이 가격 하나입니다. 여러 해 동안 업그레이드 없이도 현역으로 활약할 성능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고요. 전문적인 작업하는 분들, 스스로에게 좋은 선물을 하고 싶은 분들께 추천합니다. 아이패드 프로 가격은 사악해도 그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이패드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내 사용 패턴입니다. 아이패드는 스마트폰처럼 필수적인 기기는 아니지만 잘 활용하면 삶의 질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는 도구예요. 각 모델별로 어떤 사용자에게 잘 맞을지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게요. 아이패드 기본형입니다. 가성비 최고죠. 처음 아이패드를 써보거나 학생이라서 가격이 가장 큰 고려사항인 분들께 딱입니다. 필수 기능 위주로 활용하기 좋고 가벼운 엔터테인먼트나 과제 용도로 충분한 성능을 제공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아이패드 사용 비중이 높지 않은데 한일 갖고는 싶다면 이 모델로 만족도 높게 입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아이패드 미니입니다. 휴대하며 막 쓰기 좋은 최고의 제품입니다. 이동이 작고 틈새 시간마다 태블릿을 사용하는 분께 어울립니다. 스마트폰보다 큰 화면으로 출퇴근길에 영상 시청, 웹툰, 게임을 즐기기에 좋죠. 다만 학업, 업무용 메인 기기로는 부적합할 수 있습니다. 서브 기기로서 언제 어디서나 꺼내 쓰는 포켓 아이패드를 원한다면 미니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아이패드 에어도 살펴볼게요. 일과 취미의 균형, 업무나 공부에 아이패드를 적극 활용하고자 하는 분들에게 권합니다. 에어부터는 어느 정도 생산적인 작업도 가능하고요. 필기, 드로잉부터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두루 섭렵하는 만능 기기입니다. 프로만큼 비싸지 않으면서도 프로의 경험을 상당 부분 제공하므로 적당한 비용으로 최상의 효율을 추구하는 합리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 마지막 끝판왕 아이패드 프로입니다. 최고가 주는 최고의 만족, 아이패드로 거의 모든 일을 해결하는 헤비 유저나 최신 기술 애호가에게 맞습니다. 또는 금액 부담이 크지 않고 자기 만족을 위해 최고 사양 기기를 갖고 싶은 분에게도 추천해요. 아이패드 사용 비중이 높은 비중이라면 프로로 얻는 생산성 향상과 편의는 그만한 값어치를 합니다. 다만 좋은 도구가 능사는 아니다라는 말처럼 이 강력한 도구를 얼마나 활용할지는 사용자 몫이니 구매 전에 내 활용 시나리오를 충분히 그려보세요. 마지막으로 아이패드를 고를 때는 다른 사람의 사용기나 후기도 참고하되 내 필요에 가장 충실한지 자문해보세요. 남들이 다 프로 산다고 나도 프로보다는 내게 꼭 필요한 기능이 있는 모델이 무엇인가를 따지는 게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가성비, 휴대성, 성능 어느 면을 우선할지 결정했다면 이미 답은 나와 있을 거예요. 이 가이드를 통해 여러분이 자신에게 딱 맞는 아이패드를 찾아서 후회 없이 똑똑한 지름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제품 소개해 볼게요. 안녕히 계세요.